오동식 영가께서 어, 지난 칠월 구일이죠. 구십사 세로 일생을 정리하셨습니다. 그리고 열반에 드셨는데요. 준타원 오세정 교도님과 우리 최영문 교도님이 저희 교당에 신심 있는 교도님이시고, 그래서 저희 교당에서 오동식 영가를 모시고 사십구 일간 정성스럽게 천도재를 모셨습니다. 어, 제가 이 교당에 와가지고요, 어, 사 년째 근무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 년째 근무하고 있는데, 준타원님 매주 법회 때 제가 준타원님하고 우리 최 선생님 뵈면 항상 어머니 전화를 받으시고 급하게 교당문을 나가십니다. 에, 언제 오냐고 계속 전화 <laughs> 법회 중에도 항상 그렇게 딸을 찾으셨어요. 그리고 어, 그냥 짜증나고 화나서 안 갈 만도 한데 우리 <laughs> 준타원님은 한 번도 그 어머니 아버지의 그 전화를 받고 에, 도망치신 적이 없고 항상 찾아뵙습니다. 그리고 운전을 최 선생님이 항상 옆에서 해주셨고, 제가 그걸 사 년 동안 지켜봤습니다. 제가 오기 전에도 계속 그러셨을 거예요. 아, 그 적어도 제가 지금까지 배운 우리 준타원님과 최 선생님은 보기 드문 효녀였고 보기 드문 사위였다. 그것은 분명합니다. 이 두 분께 정말 깊은 마음으로 이 기회를 드려서 장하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그리고 정말 떳떳하게 부모님이자 장인 장모님을 모셨고 정말 칭찬받아 마땅한 자식이고 사위였다. 다른 분들이 다 아셔야 돼요. <laughs> 제가 그 수타원 영가, 오동식 영가에 대해서 들은 얘기를 이렇게 그동안에 이렇게 들은 얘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또 제가 또 지난번에 수타원님 보내드릴 때도 제가 또 천도재 지냈었거든요. 아, 수타원님은 참 그 그 일생을 그 가정을 위해서 헌신하시다 가셨어요. 다들 아시겠지만은, 아, 그에 비해서 우리 아버님께서는 에, 가정에 그렇게 충실한 스타일은 아니셨던 것 같아요. <laughs> 때로는 원망도 좀 있으셨을 거고, 아, 좀만 더 우리를 좀 챙겨주시지 하는 마음도 좀 있었을 것 같고, 그러나 아마 밖으로는 한없이 호인이지 않으셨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 보면 밖으로 훌륭하다고 칭찬받는 남편들이 집에 가면 좀 안 그래요. 근데 우리 오동식 영가가 꼭 그러셨던 것 같아요. 제 말이 맞나요? <laughs> 그래서 그 약간의 그 아버님을 생각하면 마치 그 아픈 손가락 느낌이 있지 않았을까? 아, 약간의 원망심도 살짝은 있었을 것 같고 섭섭함도 좀 있었을 것 같고. 그런데 저희가 이번 천도재를 지내면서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아버지와 어머니의 그 과에 있었던 그 모든 그 일들을 우리가 기억해서 지울 수는 없죠. 하지만 우리가 그걸 가지고 어, 애착, 탐착, 원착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을 항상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하고 또 좋은 쪽으로 해석해서 삶의 보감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 준터님이 어, 아버지 보내시고요. 아, 마음이 굉장히 안 좋으셨어요. 굉장히 안 좋으셨습니다. 저한테도 여러 번 말씀하셨고 천도재를 지내는 와중에도 답답하셨어요. 뭐 때문에 안 좋으셨냐면 아버지 이 코로나 때문에 요양병원에 이렇게 모셔놓고 코로나 때문에 요양병원에 가서 이렇게 아버지를 뵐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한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하시기엔 이런 거 아니에요? 아, 나를 갖다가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어 놓고 이놈들이 보러도 안 오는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 생각이 드시니까 아버지가 얼마나 그간이 걱정되고 섭섭하고 했겠냐. 물론 보내드리는 임종 직전에는 가족들이 가서 또 뵙고 다 했지만은 그 전에 이제 그 코로나 때문에 찾아뵙지 못하는 기간이 아, 장녀의 입장에서 마음이 많이 쓰였던 거죠. 그래서 제가 우리 수터님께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간에 평생을 아버지를 잘 챙겨 오셨는데 마지막에 그 조금 안 챙긴 거 가지고 아버지가 원망하고 가지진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아버지께서도 그때 그 상황을 다 인지하고 계셨고, 예, 왜 지금 우리, 어, 딸이, 아들이 찾아오지 못하는가 다 상황 인지하고 계셨고, 또 중요한 것은 마지막에 돌아가시는 그때는, 인사하실 때는 평안한 마음으로, 어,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때 얼굴이 막 화나 있고 막 원망심이 가득하고 그랬냐고 물어보니까 그러진 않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요, 잘 가신 거예요. 잘 가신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삶을 살다가 보면은 가족 간에, 뭐 형제 간에, 또 뭐 부모 자식 간에 좋은 일도 많고 안 좋은 일도 많고 그렇잖아요. 그런데 아, 이렇게 막상 보내는 시간이 되면요, 안 좋은 것보다는 좋은 게 더 많이 생각이 나고요. 또 가족이라는 게 좋은, 안 좋은 것이 조금 있었다, 섭섭한 것이 조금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간에 감사한 일이 더 많기 때문에 그것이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사람이 삶을 정리하는 시간이 되면 갑자기 사고 나서 가신 게 아니잖아요. 당신도 가실 준비 하시면서 그렇게 가셨기 때문에 또 복도 많으셔요. 그렇게까지 병원 신세 심하게 지시지도 않았어요. 예, 그렇게 가신 걸 보면 삶을 잘 정리하고 가셨고 그간에 자식들한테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하시지 않을까. <laughs> 말로는 못해도, 옛날 아버지 스타일로 말로는 다 못해도 차 속에서는 감사하게 생각하실 것이다. <laughs> 이렇게 생각합니다. 에, 그래도 구십사 세, 아, 병원 신세 그렇게 안 지시고 일생을 그렇게 살다 가신 거 보면, 아, 확실하게 그 복은 있으신 것 같아요. 그죠? 정말 마지막 이렇게 가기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호상입니다. 아, 보내는 사람 입장에서는 항상 아쉽죠. 백 세가 넘어서 보내도 아쉬운 겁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호상이다. 잘 보냈고 또 잘 가셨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오늘 종재에 참여하신 모든 우리 가족분들, 에, 떠나가시는 오동식 영가를 위해서 간절히 천도 발원을 하셨고, 또 지난 시간 모든 일들은 집착 없는 마음으로 마음에 새겨두셨다가 때로는 그분들과의 있었던 모든 추억들이 좋았던 안 좋았던 그것들이 삶의 보감이 되는 이야기로 한 번씩 꺼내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때로는 조심하고 때로는 경계해야 할 이야기로 활용하시고 오동식 영가의 삶이 지금을 살아가는 가족, 모든 가족들에게 큰 보감과 때로는 각성의 기회가 되기를 염원드립니다. 오늘 <clears throat> 천도재 종재를 기념해서 제가 대종사님의 본문 말씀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종경 천도품 일 장의 말씀인데요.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범상한 사람들은 현세에 사는 것만 큰 일로 알지만은 지각이 열린 사람들은 죽는 일도 크게 안 하니 그는 다름이 아니라 잘 죽는 사람이라야 잘 나서 잘 살 수 있으며 잘 나서 잘 사는 사람이라야 잘 죽을 수 있다는 내역과 생은 사의 근본이요 사는 생의 근본이라는 이치를 알기 때문이니라. 그러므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는 조만이 따로 없지만은 나이가 사십이 넘으면 죽어가는 보따리를 챙기기 시작하여야 죽어갈 때에 바쁜 걸음을 치지 아니하리라. 여기 계신 분들은 범상한 분들인가요? 지각이 열린 분들인가요? <laughs> 지각이 열린 사람은 잘 죽어야 잘 나고, 잘 나서 잘 살아야 잘 죽고, 생은 사의 근본이고 사는 생의 근본인 줄을 아는 사람이 지각이 열린 사람이고, 범상한 사람은 그걸 알아요, 몰라요? 그걸 모른다는 거죠. 오늘 제 얘기 들었으니까 이제 지각이 열리신 건가요? <laughs> 자, <clears throat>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사십은 일단은 다 넘으셨잖아요. 죽어가는 보따리 챙기기에는 조금 늦은 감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부지런히 죽어가는 보따리를 잘 챙기셔서 바쁜 걸음 치지 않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삶이 어디서 왔는가? 우리의 삶은 어디서 왔는가? 우리의 삶은 또 어디로 돌아가는가? 이런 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어디서 오셨습니까? 어디로 돌아가십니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이 문제를 해결해야 바쁜 걸음 안 치고 <laughs> 죽음의 보따리를 장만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까? 묻겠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어디로 가십니까?
우리가 적어도 인생의 황혼기에 접어들었다고 한다면 이 문제에 대해서 나름의 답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게 삶이죠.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하실지 안 하실지. <laughs> 우리가 잘 나서 잘 살, 살아야 잘 죽는다. 잘 죽으면 다시 또 잘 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잘 사는 거냐? 어떻게 해야 잘 사는 거냐? 우리가 적어도 남은 생을 이제 잘 살아야 될 텐데 어떻게 해야 잘 사는 거냐? 건강한 거? 그것도 맞죠. 남들하고 화목하게 지내는 거, 이웃들과 가족들과 화목하게 지내는 거, 그것도 맞죠. 좋은 직장, 그것도 맞죠. 돈 많이 버는 거? 그것도 맞죠. 다 맞습니다. 근데 이걸로는 약간 부족해요. 이걸로는 부족합니다. 우리가 잘 살았다 얘기하려면 내 가족, 나 혼자 건강하고 잘 먹고 잘 사는 것 갖고는 잘 살았다고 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적어도 종교의 관점은 그래요. 지각이 열린 사람의 관점은 그렇습니다. 자, 나의 만족스러운 삶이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는 가운데 타인의 착취를 기반 위에 서, 타인, 타인을 착취한 그 기반 위에 서 있을지도 몰라요. 얼마나 무서운 얘기입니까? 그죠? 내가 행복한데 나의 행복으로 인해서 누구는 굉장히 불행할지도 몰라요. 자본주의 사회라는 게 조금 그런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까지 인식하고 살아야 돼요. 우리의 만족한 삶은 타인의 불만족에 기반에 서 있는 건지도 모릅니다. 그 사실을 각성하고 삶을 감사하고 그렇게 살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아, 원불교에서는요, 삼세를 믿어요. 삼세는 뭐냐? 과거, 그러니까 전생, 현생, 다음 생을 믿습니다. 현생의 나는, 지금의 우리는 과거생과 무관하지 않고, 과거생은 지금의 생과 무관하지 않고, 미래의 생은 지금의 생과 무관하지 않다. 이겁니다. 만약 삼세 인과가 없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 생을 잘 정리하려고 노력할 필요도 없고요. 그냥 되는 대로 최대한 오래 잘 먹고 잘 놀다 가면 됩니다. 그런데 삼세 인과가, 우리는 삼세 인과를 믿는 입장에서는 꼭 그렇지가 않아요. 잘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좋은 인연을 만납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천도재를 지내는 이유는 삼세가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어제가 있어서 오늘이 있고 오늘이 있어서 내일이 있듯이, 과거가 있으니 현재가 있고 현재가 있으니 미래가 있듯이, 전생이 있으니 현재가 있고 현재가 있으므로 미래가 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천도재를 지내는 거예요. 그 인과관계가 끊어진다고 보지 않기 때문에, 그 인과관계는 끊임없이 다음 생으로 이어진다고 믿기 때문에 우리가 천도재를 지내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오동식 영가가 다음 생에 좋은 인연으로 다시 선연을, 선연의 인연으로 다시 만나기를 기원하는 겁니다. 다음 생이 없다면 이런 일 할 필요가 없겠지요. 제 말 맞습니까? 그런 것 같아요? 처음 들어보는 거예요, 이런 얘기? <laughs> 자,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지금 이 생은 영생을 놓고 볼 때 아주 짧은 순간이다. 이, 이, 이 사실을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삼세의 관점으로 삶을 놓고 봐라. 항상. 지금의 나만 놓고 볼 게 아니라 지금의 나는 과거의 연장선상에 있고 지금의 나는 미래를, 미래의 연장선상에 있다는 걸 그 관점, 긴 시간의 관점을 놓고 자기 삶을 돌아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제약막작, 중선봉행, 모든 악은 짓지 말고 중선, 모든 선은 받들어 행하라. 제약막작, 중선봉행. 우리가 삼세를 안다면 모든 악은 안 짓고 모든 선을 지으면서 살아가면 됩니다. 그런다고 해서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악을 짓고 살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앞으로 더 선을 짓고 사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정신, 육신, 물질적으로 인색하지 마시고 받기보다는 베푸시길 바랍니다. 미워하기보다는 용서하시길 바랍니다. 원망하시기보다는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의지하고 남에게 의지하고 사시기보다는 스스로 자력 있게 남을 돕고 사시길 바랍니다. 잘 배우시길 바라고 또 잘 가르치시길 바랍니다. 모두가 이로운 자리타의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삼세를 믿고 그렇게 삶을 살아간다면 이 생을 마치고 다음의 생은 지금보다 더 좋은 세상을 만나게 된다. 우리가 이 생에 뿌린 선의 씨앗은 여러분들의 자식이 이익을 볼 것이고 우리가 다음 세상에 태어나서 그 이익을 보게 될 것이다.
과거에는요, 인과를 이야기할 때요, 일 대일로 인과를 이야기했어요. 내가 이 사람한테 주고 선을 주면 선을 받고 악을 주면 악을 받는다. 이렇게 일 대일, 일 대일식의 인과를 주로 많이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원불교에서는요, 사회를 바꾸는 것을 인과로 봐요. 나의 행위는 사회에 영향을 미친다. 내가 선을, 신, 내가 선을 뿌리는 것은 이 사회에 뿌리는 것이다. 그러면 그 사회는 내가 다음 생에 돌아올 때 조금 더 좋아져 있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그게 원불교의 인과 방식이에요. 인과를 이해하는 방식입니다. 물론 일 대일 인과관계를 버리는 말이 아니고요. 우리가 낙원 세상을 만들지 않으면 다음 세상에 우리가 설 곳이 없다. 이것을 꼭 명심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앞서 했던 질문으로 돌아가서요. 어떤 것이 잘 사는 삶인가? 하늘과 땅이 주신 은혜를 알고 보은하는 삶. 삼세의 부모님의 은혜를 알고 보은하는 삶. 산원공상의 모든 동포들의 은혜를 알고 보은하는 삶. 개인, 가정, 사회, 국가, 세계의 모든 정당하고 바른 법들에 감사하고 보은하는 삶. 우리가 잘나서 잘 사는 삶은 내 자녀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좋게 만드는 삶. 내가 다음 생에 다시 와도 살고 싶은 세상을 위해 씨앗을 뿌리는 삶. 수타원님과 오동식 영가가 다음 생에 오셔서, 오셔서 살고 싶은 그런 세상 만드는 거. 그게 우리가 잘 사는 겁니다. 잘 사는 거. 자, 오동식 영가는 다음 세상에 어디로 오실 것 같아요? 아무 인연은, 인연 없는 곳에 오실 것 같아요? 인연이 있는 곳으로 오실 것 같아요? 인연 있는 곳을 벗어날 수 없습니다. 인연 있는 곳을 벗어나려면요, 해탈 열반 도인이어야 돼. 해탈 도인. 해탈 도인이 아니면 인연을 못 벗어나고 항상 인연 주변으로 다시 옵니다. 그래서 선업을 많이 지은 사람은 항상 새로 만나는 사람들이 선연들이 많고, 악업을 많이 지은 사람은 맨날 만나는 사람들이 악연들이 많아요. 가까웠던 인연들이 제일 가까운 악연으로 오고 제일 가까운 선연으로 옵니다. 어떡하실 거예요? 오동식 영가는 여러분들한테 어떤 인연으로 오실까요? 지은 대로 오실 겁니다. <laughs> 우리 준타오님한테는 선연으로 오실 겁니다. <laughs> 자, 오늘 종재를 마지막으로 오동식 영가와 이생의 인연은 다 끝이 납니다. 그러니 우리 모든 가족분들은 그간의 오동식 영가와 관계에서 있었던 애착, 탐착, 원착 이 모두를 다 내려놓으시고 잘 보내주셔서 다음 생에는 훨씬 더 좋은 선연으로 만날 수 있기를 염원드립니다. 사십구 일간 정성을 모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제 얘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